싸우고 있어? 이건 격투기 아무 상관없잖아.
어, 잠깐 잠깐 뭐야 이거. 잠깐 잠깐 타임 타임 타임.
하나, 둘, 셋. 아, 너무 오랜만인데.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너무 오랜만이야. 지금 너무 어색하다. 승민이 형이 없네. 승민이 형은 이제 졸업을 했답니다. 승민이 형 졸업을 해서 이제 다른 친구들을 데리고 원래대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체급별로 다 모셨어요. 저희
네, 저는 어, 구 페더급 홍진영입니다.
아, 이제 라이트급 간다고 엊그저께 페더급 매치를 거절했습니다.
네, 살을 많이 찌워가지고.
일본 타이틀전이었는데 일본에서 거절했습니다.
네, 어쨌든 <laughs> 구 페더급 현 라이트급 홍진영입니다.
<laughs> 네, 그 다음에 라이트급
안녕하십니까, 라이트급 박재현입니다.
에이에프씨 챔피언입니다, 여러분. 너 얼굴 왜 이래?
이거 고릴라한테 긁혔습니다.
아, 걸렸어? 그 다음 천재 이 호.
안녕하십니까, 웰터급 장진성입니다.
요즘에 인기가 굉장히 많은 주말마다 여자를 만나러 다니느라 체육관에 있는 형을 안 만나는.
아, 절, 절대 아닙니다. 아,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라고?
네, 절대 아닙니다.
영화를 혼자 봤다는데, 아, 영화를 혼자 봤...
동호 형.
웰터급 다음은 이제 미들.
아니요, 저는 원래는 라이트급이었다가 지금은 아, 웰터급까지 갔다가 지금 무제한급으로 <laughs> 변경한 박문호입니다.
네, 이렇게 체급별로 다 모셔봤는데 체급이 없는 기술만 가지고 게임에서는 누가 제일 센가? 뭐, 당연히 나지. 기술만 만약에 통하면, 야, 기술 수준 니네가 체급으로 나한테 유리하지 무슨.
팔 길이도 다 똑같이.
아, 관리 똑같지.
다 똑같이 하면.
아, 그래? 그러면 네가 좀 셀 수 있겠다. 아, 그러면은 준영이가 다크호스인데 박문호는 뭐,
<laughs> 사우스포 스킬도 있습니다.
야, 브이알 피코에서 막 이렇게 거리 잡고 이런 게 안 될걸. 은가누가 저거 차고 오면 뒤지지 나한테. 은가누가 저거 차도 야 때려봤자, 아무리 세게 때려봤자 어, 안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오케이. 그런 궁금증이 생겨서 한번 이런 자리를 마련해봤습니다.
어, 일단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진짜 감이 전혀 안 오는데 꼭 진짜 이런 거는 찬성 형이 진짜 못하거든요. 찬성 형은 찬성이 진짜, 진짜 실제로 싸우는 거 말고는 못해요. <laughs> 그거 말고 잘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단 한 번도.
아, 야, 그래도 저건 격투기잖아. 격투 게임이잖아.
아, 그래 실제가 아니잖아요.
어, 그래도 뭔가 디테일한 기술이 들어가면.
그래도 형은 이길 것 같아요. <laughs>
문호 형이 제일 <laughs> 문호 형이 제일 못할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뭐 예상 가능해요.
어, 저는 이게 만약에 실제로 했었으면은 뭐 스텝이나 이런 게 될 테니까 제가 제일 유리하지 않을까.
스텝은 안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손, 발이 없어. 손까지만 돼.
스텝 안 돼요?
손이랑 머리만 될 것 같은데.
스텝 안 되면 좀 위, 위험한데. <laughs> 위험한데.
저는
저는 문현이 더 봅니다.
<laughs> 역시 역시 아래 방송을 좀 안 해.
왜 나야? <laughs>
핫한 사람을 잡아야 돼 지금. 오케이, 가봅시다.
저도 지금 저 어 지금 잡혔는데 저? 니 너야?
어, 뭐야? 아, 예. <laughs> 어, 뭐야?
너 네가 청, 청코너 맞지?
예.
어,
<laughs> 뭐야, 뭐야?
어 다운.
뭐야?
야, 머리를 움직.
어 뭐야?
뭐야?
다운되는데?
아, 너 자, 뭐 잘못 눌렀어. 이게 뭐야? 됐어 됐어. 어딨어? 어, 야이씨. 어, 어, 어. 어, 뭐야?
어, 화면 갑자기 꺼졌어요.
오케이. 내가 이겼어.
어, 뭐야?
어우, 뭐야?
호.
어, 신기하다 이거. 재밌다.
땡.
어, 거리 거리 조절. 주먹 주먹 쥐고 때려야 돼, 때릴 때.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이거 뭐야?
어, 어, 어. 오, 오. 오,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이 새끼야!
야, 난 얘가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하고 있는데.
고무, 고무, 고무! 아!
야, 싸우지 마.
야, 이겼다!
졌어? <laughs>
이겼어!
야, 야 이거 뭐. <laughs> 야, 운동을 운동을
재현아 벗어. 재현아 벗어.
야,
와.
아, 숨소리 좀 마, 씨.
힘들어.
야, 스파링 아니, 운동할 때도 안 그러더니.
아, 진짜 힘들어서. 진짜 힘들어서 그래.
자, 우리 첫 경기 홍준영과 장윤성. 홍준영 선수가 이겼습니다.
체급을 극복하고 페더급이.
네. 이게 전혀 체급이 상관없는데요.
<laughs> 이거 어때?
체급 전혀 상관없습니다. 아, 근데 저는 이거 그 이런 거 어지러워서 못 하거든요. 멀미가 심해가지고. 근데 이거는 멀미가 안 나요.
오.
진짜로. 총 게임 이런 것도 못 하는데 이건 안 어지러워요.
윤성이는?
일단 이게 진짜 같아요. 들어갔는데 거기 사는 줄 알았습니다. 아, 진짜 진짜 같아서 재밌습니다. 진짜.
자, 두 번째 경기 박문호 선수 대 박재현. 재현이가 아까 윤성이만 이긴, 아니 저기 뭐냐, 문호만 이긴다 그랬는데, 야, 이거 뭐 막혀버리니까.
아, 이게 뭔 얘기죠? 갭, 갭 차이.
야, 근데 이게 너가 막 그렇게 막 뻗었잖아. 근데 이거 개, 그냥 편하게 있더라고.
네, 이게 제가 또 맞춤형이라서 <laughs> 저한테도 딱 맞아요.
이게 안 맞는데 웬만하면은 문호한테.
<laughs> 저한테 딱 맞았어요.
이게 별로 네가 막 그렇게 움직이는데도 흔들리는 게 없더라고.
또 조절도 다 되고 해서 좋아요.
야, 좋네. 재현이는 이거 어땠어?
이거 때릴 때 약간 흔, 살짝 흔들리거든요. 빙, 빙 이런 느낌이 있거든요.
오,
그래가지고 진짜 운동하는 것 같아요.
때리는 것 같아? 이야, 좋다 이거. 그러면 이제 토너먼트 결승전인가요? 아, Face off.
라운드 원.
라운드 원.
야! 쫄았다, 쫄았다, 쫄았다. 야! 야!
이건 격투기 아무 상관없잖아.
어, 잠깐 잠깐 뭐야 이거? 잠깐 잠깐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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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타임 타임 잠깐 잠깐 나 이거 돌아왔어.
야, 얘 손 돌아갔다. 손 돌아갔다. 손 돌아갔다. 손 돌아갔다.
잠깐만. 어, 이거 지금 이게 보이는데?
아, 힘들어.
타임 타임. 지금 여기가 보여요.
아. 어, 이 라운드, 이 라운드.
아, 아, 치사하게.
와, 와, 와. 와, 임마. 어, 손 또 없다.
아, 왜 이래? <laughs>
야, 이게 까매지면은 경계 설정이 벗어나는 기능이거든?
아.
브이알은 하다가 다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안으로 들어와야 돼. 밖으로 나가면은 게임이 안 돼.
야! 야! Oh yeah.
아! 어, 너도 다운되는데?
형이 쓰러졌는데?
다른 거 다른 사람이랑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같이 다운된 거 아니야?
들어와, 마지막이다.
Oh yeah.
아씨.
오야, 잽으로 다운시킨 거야?
오, 예. 아, 이게 되네.
어.
이제 알겠다. 오케이.
아, 힘들어. 아, 집중이 잘하네.
아씨.
어!
야, 그게 돼? 저렇게 짧게 뻗는데 저게 맞아?
피 없네. 피 없네. 오, 어디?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이야!
잠깐만, 나 무서워.
야! 야!
아, 아, 졌어.
졌어?
네.
아, 이거 닦아줘 빨리.
오, 다운.
땀 엄청 많이 나요.
체급을 또 넘어버렸네.
끝났지?
지쳤다.
야, 무제한급을 이겨버렸네. 야,
어, 아, 아, 힘들어.
네, 오늘 PICO 브이알 기기로 과연 체급 없이 싸우면 코리안 좀비 MMA 선수 중에서 누가 가장 센가를 봤을 때 진짜 공교롭게도 가장 낮은 체급 선수가, 팔이 가장 짧은 선수가 우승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좋겠다. <laughs>
소감이요? 어, 일단 저희 체육관에서 P four P 일 위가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아, 문호는 이제, 이제 선수들 이제 운동해야 되는데 문호 운동 안 하고 갈 것, 갈 것 같은데.
가도 가도 될 것 같아요.
운동 다 했네.
운동 다 했어요.
네, 오랜만에 우리 항상 하던 시리즈로 돌아왔는데 다음에 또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다면 다음번에도 이렇게 원래대로, 원래 모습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으, 으, 어, 어, 뭐야? 앉아 있어.
야, 이런 기술이 필요하다고.
어, 어,
야! 똑같네, 똑같네.
야!
야, 뭐야, 뭐야.
어, 예.
너 왜 한 대, 에너지, 너는 하나도 안 따랐어.
바로 가죠, 저는. 안 쉬는 시간 안 줍니다. 야! 야!
야, 너는 왜 피가 안 달았어, 하나도?
형이 안 때리, 못 때리니까. 때려, 때려오세요.
야, 안 맞는데?
가다하고 있잖아요.
아, 그래? 아, 가드하면 되는 거야?
바디, 오.
어?
아, 이게 된다. 어, 신기하다.
나는 안 맞는, 나는 안 맞는데?
바디. <laughs> 바디.
야, 나, 야.
<laughs> 바디 계속 맞고 있잖아, 지금.
야, 너 싸울 때 이런 느낌이구나.
바디.
<laughs> 야, 이 리치가, 야, 리치가 안 맞아.
바디. 바디. <laughs> 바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이씨, 졌어. 아이. 아, 왜 안 맞지, 나는?
아, 더워.